하나님의 말씀 시편 118편 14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을 이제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해서 들으십시오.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의인들의 장막에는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나를 심히 경책하셨어도 죽음에는 넘기지 아니하셨도다. 내게 의의 문들을 열지어다. 내가 그리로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문이라 의인들이 그리로 들어가리로다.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아멘.
어떤 윤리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효도는 똑똑한 자녀가 되는 것만이 아니다. 부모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행동하는 사람이다. 물론 자녀들이 공부를 잘하고 사회적으로 성공하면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성공했다 할지라도 부모의 뜻을 거역하면 효도하는 자녀라고 볼 수 없습니다. 우리의 주변에 보면 성공했는데, 공부 많이 했는데, 잘 되었는데 도리어 부모의 뜻을 거역하고 불효하는 모습을 너무 많이 보지 않습니까? 그것은 스승과 제자, 부부 사이, 친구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스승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행동할 때 제대로 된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좋은 남편과 아내가 되기 위해서도 서로의 뜻을 알아주는 것입니다. 친구 관계에서도 서로의 뜻을 알고 행동해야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 관계가 깨어지기 때문에 스승과 제자의 관계에 금이 가고 부부 사이에 문제가 생기고 친구 관계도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녀가 될 수 있을까요? 그 대답은 역시 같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생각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우리의 예배와 기도와 찬양과 심지어 말씀 묵상까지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 합니다. 아무리 열심히 내어 예배를 드리고 많은 시간에 기도드리고 찬양을 올리고 말씀 묵상을 한다 할지라도 내 뜻대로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녀가 될 수 없습니다. 모든 경건까지도 하나님의 뜻대로 할 때 제대로 된 경건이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넓게 보면 자녀된 우리에게 주시는 신구약의 모든 말씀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말씀대로 생각하고 행동할 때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녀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수많은 말씀 가운데 또 하나의 중요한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습니다. 모든 환경과 관계에서 감사드리는 것입니다. 그 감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자녀의 길입니다. 다니엘이 하나님께 기도드리면서 사자굴에 들어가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다니엘은 어떻게 했습니까? 죽음의 환경을 넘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다니엘서 6장 10절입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이제 기도하면 사자굴에 들어가 죽습니다. 죽을 줄 알면서도 전에 하던 대로 다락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문을 열어놓고 기도드렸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그 기도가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 기도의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감사였습니다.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서 왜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했습니까? 감사드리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전혀 보지 않습니다. 모두 내 목숨 때문에 내 뜻에 매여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14장 11절입니다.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전부 자기에게 매여 있습니다. 그니 원망과 불평할 수밖에 없어요. 내 뜻에 매여 있으니까 저 백성들이, 200만이 넘는 백성들이 저렇게 원망의 소리를 소리쳤던 것입니다. 가장 어려운 때에 하나님께 1년을 감사하는 감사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을 들읍시다. 범사에 감사하라. 어떤 환경과 관계에서도 감사하라. 왜 그렇습니까? 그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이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감사가 하나님의 뜻이라면 범사에 감사드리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내 뜻대로 사는 사람은 모든 환경에서 원망합니다. 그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중국 춘추전국시대에 이러한 일화가 있습니다. 월나라 왕 구천이 오나라를 멸하고 강한 나라로 세워졌습니다. 그렇게 되는 데서는 범려와 문종이라는 충성스러운 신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범려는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상장군의 벼슬을 주었지만 구천의 성격을 알고 그 벼슬을 마다하고 월나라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친구인 문종이 걱정이 되어졌습니다. 전언을 알려줍니다. 구천은 토사구팽할 인물이니 빨리 떠나라고 권면했습니다. 그러나 문종은 승상이라는 벼슬이 너무 아깝고 연연하여 떠나지 않았습니다. 결국 왕인 구천에게 의심을 사서 반역자로 몰리게 되고 그로 말미암아 의심받아 자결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때 범려가 한 말 토사구팽, 사기에도 나오는 말입니다. 뜻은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것입니다. 사냥개의 주인이 토끼를 잡을 때는 잘 먹여주고 잘 돌봐주다가 토끼를 잡지 못하게 되면 잡아먹는다는 뜻입니다. 필요할 때는 요긴하게 써먹다가 쓸모가 없어지면 가혹하게 버리는 것을 토사구팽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이 말은 대부분의 경우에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하는 행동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간에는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인지를 봅시다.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녀입니다. 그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주셨습니까? 주시고 계십니까? 주실 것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자녀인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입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 모두 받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녀된 우리에게도 끊임없이 은혜를 주셨고 주시고 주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누가 범사에 감사드리는 사람입니까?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되게 하는 사람입니다. 누가 모든 일에 원망하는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되지 못하게 하는 사람입니다. 심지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이용합니다. 급할 때는 필요하고 잘 때면 감사가 없어집니다. 심지어 아버지 하나님 앞에 토사구팽하는 것과 같은 자녀의 모습이 내가 아닌지 오늘 감사절 예배를 드리며 돌아보아야 될 것입니다. 본문의 저자는 미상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학자들은 다윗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배경을 이렇게 봅니다. 20절을 읽습니다. 이는 여호와의 문이라 의인들이 그리로 들어가리로다. 무슨 뜻인가 하면 쫓겨나서 헤매었던 다윗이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성전의 문을 열고 들어가 제사를 드리게 되었다는 고백이에요. 자기를 죽이려는 사울의 손에서 벗어나서 예루살렘 성전에 제사를 드릴 수 있게 되었다는 고백입니다. 그때 다윗의 고백이 무엇이었습니까? 14절을 읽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여호와께서 나에게 구원을 허락하여 주셨다는 고백입니다. 19절 21절을 연속하여 읽습니다. 내게 의의 문을 열지어다. 내가 그리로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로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는 은혜를 주셨으니 내가 저 성전에 들어가서 주께 감사하겠다는 감사의 고백과 찬양입니다. 하나님은 무엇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십니까? 내게는 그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공로가 전혀 없어요.
십자가의 은혜 어떻게 내 공로로 되겠습니까? 자녀된 우리에게 문제가 해결될 때 어떻게 내 공로로 되겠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그 은혜 때문에 다윗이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감사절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참으로 죄송한 고백을 합니다. 저는 이 말씀 준비하면서 요즘 제가 당하고 있는 일들을 겪으면서 많이 울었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목회하면서 너무 하나님 앞에 내 공로가 많았습니다. 정말 내 공로가 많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감사하는 사람은 내 공로가 전혀 없어야 됩니다. 내 공로가 있으면 안 됩니다. 나도 모르게 저는 많은 공로를 생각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교회가 세워진 것도, 우리 교회가 여기까지 온 것도, 앞으로 갈 것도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누가 무엇으로 죄로 인한 죽음에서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자녀된 우리들에게도 고난이 있습니다. 코로나19가 그렇습니다. 심한 질병으로 고통당합니다. 경제적 위기를 당합니다. 관계에 심각한 어려움을 직면합니다. 이 모든 것으로부터의 구원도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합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죄와 죽음에서 구원받았습니다. 질병에서도 어떤 통로를 통하여든지 치유받습니다. 경제적 문제의 길을 열어주십니다. 관계의 문제가 해결됩니다. 코로나19에서도 우리 교회 건강을 지켜주셨습니다. 아니, 이 문제를 끌어주시는 구원의 역사를 허락하실 것입니다. 물론 그 고난의 기간이 짧을 수도 있고 길 수도 있습니다. 그 모든 곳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은 반드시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만약에 죄 때문이라면 이때 철저히 회개합시다. 회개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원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믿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내 공로에 매입니다. 그리고 나와 다른 사람을 정죄합니다. 여러분, 내 공로에 매인 사람은 반드시 다른 사람 정죄합니다. 그들은 어쩌면 겉으로 보면 하나님과 굉장히 가까이에 있는 사람이에요. 저 같은 사람이에요.
주님의 말씀을 들어봅시다. 마태복음 23장 27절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하나님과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백성들을 율법으로 가르쳐야 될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들에게 믿음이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전부 자기의 공로로 바뀌었습니다. 기도 많이 했다, 금식한다, 구제한다 자랑하고 다녔습니다. 주님은 그들을 이렇게 비유합니다. 봄이 되면 무덤에 회칠을 합니다. 그러면 겉은 반짝반짝 빛이 나고 아름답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는 시체와 썩은 것들과 뼈들이 들어있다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은혜로 기도합시다. 은혜로 금식합시다. 은혜로 구제합시다. 그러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전부 자기의 공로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구원의 기쁨이 없습니다. 심지어 구원의 은혜를 방해합니다. 그들은 결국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일을 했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그런 모습이 없습니까? 그 사람은 결코 하나님의 은혜를 알 수도 없고 느낄 수도 없습니다. 구원의 감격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하나님과 사람을 원망하고 정죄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바울의 고백을 오늘 다시 한번 묵상합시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 바울은 다시 이렇게 고백합니다. 골로새서 2장 7절 하반절입니다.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2020년 추수감사절입니다. 어떤 해보다도 힘든 감사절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러나 모든 일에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감사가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이 그 감사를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성령으로 경험하는 사람입니다. 일이 생길 때마다, 문제가 해결될 때마다, 심지어 고난의 때까지 하나님의 은혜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감사하는 사람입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죄와 죽음에서 구원받았다는 믿음이 확실해야 됩니다. 그리고 자녀된 나에게 주시는 구원의 은총을 체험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배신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찌면 내가 섬기는 하나님을 토사구팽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 공로에 매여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원망과 불평의 종이 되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감사절에 철저히 회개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되게 하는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사람은 어떻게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까? 송나라 때 부여유라는 사람이 고을 서주를 맡아서 다스리게 되어졌습니다. 부임해서 관내 사정을 알아보니 전임 수령이 군량미를 축낸 사실을 알았습니다. 아래에 있는 관료들은 처벌을 해야 된다고 강하게 주장했고 심지어 윗전에 상소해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근데 그때 부여유는 이렇게 행동했습니다. 군량의 축낸 것을 본인의 재산으로 다 보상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허물을 탓하지 아니하고 그의 허물을 덮어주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가능한 일입니까? 물론 옛날 이야기지만 송이라는 현인이 그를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그는 맑으면서도 빛나지 않으며 곧으면서도 과격하지 않으며 용감하면서도 온순했다. 그의 처신은 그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것이다. 저는 이 글을 읽으면서 맨 처음 생각나는 것이 우리나라 정치에도 이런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치만 그렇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모든 관계를 맺는 사람에게 이러한 덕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하셨습니까? 18절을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심히 경책하셨어도 죽음에는 넘기지 아니하셨도다. 바울의 고백입니다. 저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의 죄를 책망하셨습니다. 그리고 심각하게 심판하고 벌하셨습니다. 그러나 죽음에는 이르지 않게 했다는 저 말의 의미는 결국 하나님은 다윗의 엄청난 죄를 덮어주셨습니다. 용서하셨습니다. 무슨 죄인지는 알지 못하지만 우리가 아는 대로 밧세바를 범하고 그 남편 우리아를 격전지에 죽인 살인교사죄에 대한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다윗은 끝까지 하나님의 뜻대로 나라를 다스릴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에서 어떻게 하십니까? 원죄는 주님의 십자가로 완전히 대신 자신의 것으로 삼아주셨습니다. 자범죄도 자녀된 우리의 죄를 회개하면 그 죄를 덮어주셨습니다. 여기 덮어줬다는 말은요, 원어에 있는 의미인데요, 베드로전서 4장 8절의 말씀이 잘 맞아요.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그래서 죄를 덮어주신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다 덮어주셨어. 마치 오물이 있고 낙엽이 있고 온갖 더러운 땅에 하얀 눈이 가득 내려서 그걸 덮어준 것과 같은 거예요. 죄를 덮어주셨다, 용서하셨다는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14절에서는 여호와는 나의 능력이라고 고백합니다. 16절에서는 여호와의 오른손의 능력이 권능을 베푸신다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의 원죄나 자범죄 모두 하나님의 전능의 능력으로 그 죄에서 구원해 주었다는 거예요. 그 능력을 다르게 설명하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의 아버지가 되셔서 큰 사랑으로, 그게 능력입니다. 큰 사랑으로 나와 함께 하셨다는 겁니다. 십자가의 죄 용서도 함께 하는 겁니다. 우리의 자범죄를 용서하는 것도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임마누엘의 은혜입니다. 주님이 이 세상에 오실 때 예수님의 이름이 무엇이었습니까? 마태복음 1장 23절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이사야서 7장 14절의 인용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임마누엘입니다. 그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죄만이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고난도 함께 하십니다. 병마에도 함께 하십니다. 가난에도 임마누엘이십니다. 어려운 관계에도 함께 하십니다. 코로나19의 재난에도 지금도 주님은 우리와 임마누엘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널 때였습니다. 그때 큰 풍랑이 나서 배가 뒤집힐 정도였습니다. 근데 주님은 얼마나 피곤하셨던지 그 배에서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제자들이 주님을 깨우며 죽겠다고 아우성을 칩니다. 그때 주님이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마태복음 8장 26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예수님은 그 배에 함께하고 계셨습니다. 풍랑이 쳐도 함께하고 계셨습니다. 그 제자들과 임마누엘 하신 주님이 그 능력이 모든 풍랑에서 구원해 주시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감사절 예배를 드리면서 분명한 믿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와 우리의 모든 풍랑에 예수님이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이 임마누엘 하십니다. 주님의 제자들이 주님의 은혜를 배신하고 도망자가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스승인 주님이 전능의 능력으로 함께 하심을 믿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두려움에 빠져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어떤 제자는 혼입을 덮고 있다가 다 벗어던지고 맨몸으로 도망을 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성령으로 임마누엘의 믿음을 가졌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사도 요한은 살아있는 순교자, 모든 제자들이 주님을 위하여 순교하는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영국의 작가 아이작 윌튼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은 두 곳이다. 한 군데는 천국이요, 또 한 군데는 감사하는 마음이다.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반드시 감사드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감사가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 뜻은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구원하심을 믿는 것입니다. 그렇게 감사드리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언제나 능력으로 함께 하셔서 죄를 용서하십니다. 고난에서 자유케 하십니다. 그러면 범사에 감사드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되어집니까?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사람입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전쟁을 하면서도 하나님께 묻고 기도합니다. 위로 올라갈까요? 옆으로 갈까요? 뒤로 돌아갈까요? 다윗은 감사했기 때문에 영적 생명이 충만하게 살아있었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실로 다윗은 삶이 다할 때까지 영적인 부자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주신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게 된 것이죠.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은 반드시 영이 가난해집니다. 먼지가 폭살폭살 나는 길가가 되고 맙니다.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절대로 감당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범사에 감사드리는 그리스도인이 됩시다. 그때 우리는 영적 부자가 될 줄 믿습니다. 영적 생명이 살아있는 그리스도인이 될 줄 믿습니다. 그 능력으로 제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길을 걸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환경과 관계에서 진정으로 감사드리고 있습니까? 불평하고 원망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자녀로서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되게 하지 못하여 원망과 불평의 노예가 되어버렸고, 하나님의 임마누엘의 은총을 깨닫지 못하여 영적으로 심히 가난해졌습니다. 주여, 오늘 회개케 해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 앞에 서서 내 공로를 다 버리는 겸손의 그릇이 되게 하시고, 임마누엘의 은혜가 내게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범사에 감사케 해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저희들이 영적 부자가 되어 주시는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참으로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옵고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